안녕하세요 여러분, 밥상머리TV 짠짠맨입니다. 전국 각지의 유명 맛집들이 메뉴를 밀키트로 만들어 택배로 보내주는 제품을 소개하면서 이 제품평에 달린 1점 리뷰를 리뷰하는 지역명물 뿌시기 컨텐츠. 오늘의 주인공은 전주에 위치한 50년 전통 조점례 남문피순대입니다. 전체 리뷰수 2000개가량의 평점이 4.87로 매우 높은 제품이지만 여기도 1점 리뷰들이 있군요. 짜다, 맵다, 냄새가 난다 등의 의견과 포장 상태에 대한 지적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배송은 늦지 않았고 박스도 멀쩡하게 왔습니다. 간간하게 묻혀진 것 같은 부추 있고요. 요 피순대는 초고추장에 이제 찍어 먹어야 된다고 하네요. 시판 초장이 아니라 직접 만드신 것 같죠? 이거는 새우젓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국밥에 넣어 먹을 재료입니다. 넉넉하게 들어있네요. 피순대 이제 3개 들어있고 각종 양념과 내장 그리고 야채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피순대인데 와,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은 그런 크기네요. 약간 좀 모양새가 좀 흉하기도 한데 크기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육수 들어있습니다. 저는 순대국밥과 피순대가 같이 제공되는 세트 메뉴를 구매했고요. 국밥은 냉장 해동 후 그대로 넣고 육수가 끓기 시작한 후 5분이면 완성이고, 순대는 냉장 해동 후 찜기에 10분간 찌기만 하면 완성입니다. 야, 이거 너무 커가지고 뚜껑이 제대로 안 닫혀요. 장난 아니네. 과연 짤지 매울지 냄새가 나는지 1점 리뷰는 사실일까요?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진실의 종 세팅해 놓고요. 국밥의 국물 맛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 내장이랑 피순대랑. 야, 요거는 진짜 미쳤다, 미쳤어. 순대 맛은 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끝났어요. 아니 진짜 잡내 같은 거 하나도 안 나고, 와, 초장에 한번. 아, 이 진짜 이 녹진함을 정말 이걸 순대에서는 느낄 수가 없는 녹진함이에요. 이 둘의 조합이면은 소주가 진짜 증발합니다. 자, 여러분들 같이 한잔 하시죠. 짠짠! 저도 피순대를 지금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거든요. 지금까지 먹었던 피순대가 다 이랬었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자, 요번에는 새우젓 올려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선지에 대한 혐오감이 없으신 분이라면은 여러분들 이거 꼭 한번 드셔보세요. 요 국밥도 진짜 내용물도 실하게 들어있고 국물도 진짜 시원하거든요. 근데 저는 메인은 피순대. 제가 사실 순대국밥을 진짜 좋아하고 진짜 많이 먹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순대국밥에 사실 좀 눈이 높다고 해야 될까? 까다로운데 이거는 감히 제 평가를 받을 그런 음식이 아니네요. 국물이 뭐 맵다거나 짜다거나 뭐 그런 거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매운 걸 많이 못 드시는 분들이라면은 약간 맵게 느껴질 수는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자, 여러분들 같이 한 잔 더 하시죠. 짠짠! 이렇게 해가지고 15,000원이잖아요. 저는 가성비가 좋다 수준이 아니라 쟁여두고 먹고 싶습니다. 진짜 이 단면 좀 보세요. 선지로 꽉 차 있는데 여기서 오는 이 크리미함과 이 녹진함이 이건 진짜 순대가 아니에요. 순대라고 하기에는 식감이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진짜 피순대 한번 먹으면 다른 순대 못 먹는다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오늘 과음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한 잔 더 하시죠. 짠짠! 자, 이렇게 조점례 남문 피순대와 1점 리뷰를 살펴봤고요. 그래서 오늘의 한 줄 평은 15,000원으로 즐길 수 있는 최고의 녹진함.